부산시 동래구 사직 일동에 거주하고 있는 하정희라고 합니다. 너무 좋아요. 사직동에 살기가 좋아요. 아, 집 앞에 나오면은 뭐 시장 보기도 가깝고 또 운동장이 있다 보니까 무슨 행사한다고 뭐 아랫전에도 행사하는데 가고 이래 했지만은 우리가 살기 또 편하고요. 통장을 이십, 한 삼 년 조금 더 했죠. 자연이 또 어려운 사람 보면 도와주는 이런 마음이 또 생기고, 제가 여, 여기서 통장 회장을 사직일동에서 한 십 년 했고, 동래구 연합회, 동래구 전체 회장을 이 년 또 했네요. 별 한 것도 없는데 자꾸 추천해줘가지고 영광스러운 또 자리 앉게 됐네요. 우리 콩나물 공장을 하고 있는데 옆에 경로당이 있어요. 그 경로당 제가 추천해가지고 설립을 했거든요. 명절 때라도 갖다 드리고 평소시에도 뭐 먹을 게 없으면 뭐 이리 제 정으로 고구마 삶아 드리고 뭐 이리 커피도 끓여 드리고 이래 하다 보니까 어른들이 저를 또 참 모든 걸 잘 봐주시고 이러니까 또 더 하고 싶고, 얼마 전에 우리 앞집 할머니가 참 정정하시고 이랬는데 이갑숙이 할머니라고 금방 한 걸 잊어버리고 이러니까 답답하더라고요. 그래갖고 뭘 못 먹으니까 자식들 옆에 주위에 없으니까 제가 이웃에 있다 보니까 얼굴이 너무 안 돼서 뭐 가가지고 아래 며칠 전에도 반찬을 소고기하고 사가지고 또 이 국물 있게 해가 드리니까 맛있게 잘 드시고 장을 봐가지고 그래 해드리니까 또 보람도 있고, 또 할머니가 기운을 차리니까 더 제가 또 한 보람도 있고. 그래서 저도 나이가 이제 칠십사 세인데 노인 대 노인을 갖다 돕는다고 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지역사회보장협회에서 돈도 있고 또 정부에서도 조금 거기 지원이 되는가 봐요. 그래가지고 영 어려운 분들, 다문화가 있는 분들한테 가을방이 돌리고 떡도 해가 돌리고 명절에는 그리 합니다. 제가 또 폐백 음식을 좀 했어요. 취미가 있어가지고. 그래 해드리고 했는데 통장하면서 그 폐백 음식을 그만뒀어요. 통장 일을 하려면 그걸 못해요. 이 토요일, 일요일 잔치 그 되면은 음식이 다른 일을 못해요. 어려운 가정 있는 것도 보고 또 뭐 청소도 하면서 뭐 민방위 활동 뭐 모든 일 하는 게 많아요. 또 세대 명벌 조사 이런 거 해가 올리고 봉사 정신 없이 못해요. 예.
그것도 저도 또 난주 어찌 될 줄 모르고 봉사 일을 하는 모든 면에 자손들도 보면은 또 온볼 일이 아니겠습니까? 저도 이제 나이가 뭐 얼마 있으면 팔십인데 그래 해놓으면 또 앞으로 <laughs> 좋은 점이 아니겠습니까? 지금은 잘 하는 것도 없는데 옆에서 잘 봐가지고 장, 장관님 상도 받고 상장은 보시면 알겠지만 시장님 상을 거의 다 받았네요. 하실 때마다 몇 분 받았고 또 청장님 상도 받았고 그리고 오늘 챙겨보니까 오, 와 이리 많이 받았나 <laughs> 싶더라고요. 아, 내가 별 뭐 봉사정신 조금 한다고 했는데 이 상을 주니 너무 아, 마음이 정말 뿌듯했어요. 또 펼쳐 놀란 게 남사시록에서 착착 재놔도 올진 들려보니까 아, 자, 과연 너무 많이 받았다 이리 싶고 경찰청장님 상도 한 서너 번 받은 것 같네요. 저는 아침에 여섯 시 기상을 하거든요. 여섯 시 기상하면은 콩나물 또 이제 머리를 따가지고 식당에 다 배부를 하는 것도 있으니까 아구찜 이런 데는 어, 반찬 같은 거 봉사를 하러 가면은 한 몇 시간 걸려요. 장을 봐가지고 또 동사무소 복지 담당자하고 같이 장을 보거든요. 봐가지고 따듬고 뭐 이래 음식까지 나오려니까 한 대시간 걸리던데요. 통장을 그만둬도 더 바빠요. <laughs> 네. 그리고 또 옆에 경로당 있다 보니까 점심때가 다 지나고 나면은 또 뭐 세차 뭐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은 먹을 게 있어야 된다 아닙니까? 그럼 또 회장님한테 아, 좀 뭐 먹을 거 사주세요 해가지고 또 해드릴 수도 있고 또 거기서 밥을 해가 드실 때도 있고 우리 집에 김장을 하면은 제가 또 경로당 가고 밥을 한 번씩 수육을 삶아가 또 그날 좀 해드리고 일단은 바쁘게 살아요. 그래도 또 딸이 옆에 살다 보니까 또 부르면 또 쫓아가야 되고. 예. 경남 산청군 삼장면 덕교. 우리가 형제가 칠남매였었는데 그런 게 형제들이 옛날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많다 보니까 제가 이심으로 해서 또 그하고 이래서 저는 일찍 부산으로 객지생활 좀 했, 했어요. 많이 하다가 돈이 너무 소중한 걸 느꼈어요. 저 시골에 가서, 가서 좀 있어 보니까 아, 돈이 이리 가치가 거나 싶어가지고 다부 나와가지고 열심히 살다 또 결혼해가지고 시동생 둘이 중학교 때부터 같이 내려와가지고 시동생 공부를 시켰어요. 우리 아이씨하고 둘이서. 그래가 지금 부산대학교 교수하고 있습니다. 교사 결혼 그 다 시가 내보내고 이제는 이제 홀가분하게 이제 영감하며 살고 있습니다.
거기 이제 오빠가 돌아가, 작년에 돌아가시고 이래 했는데 동생들도 다 그리 산청에 있고 하니까 고향에 또 좋은 공기도 마시고 한 번씩 가고 싶고 좀 저는 좀 활동성 있는 놀고 있는 것도 좋아하고 <laughs> 촌에 가도 쟤는 또 그냥 아니죠. 뭐 음식도 제가 하고, 하고 다 이래 해요. 친구들하고 그때는 먹을 게 없어가지고 부모님 몰래 쌀 조금씩 떠내와가지고 그래가 친구들 모여가 쌀밥이 먹고 싶어가지고 그래가 부모님 몰래 쌀 똥치 나와가지고 모여가 저녁에 해먹고 막 그런 일도 있고 이래요. 그냥 앉아서 놀고 뭐 이야기하고 놀고 그런 거죠. 촌에서 뭐 할 게 있습니까? 낮으로는 이제 고무줄도 하고 학교에서 줄 달리기도 하고 배, 뭐 키 큰 아이들은 그 배구도 하고 이랬는데 저는 키가 작아고 한 삼 등째 섰는데 그런 거는 못 하고 그 다 시골 사람들이 순, 순박하고 그래요. 예. 어 제가 그랬다면 저는 이 노는 걸 싫어하니까 또 이렇게 활동을 하면 건강에도 좋고 제가 힘 닿는 까지는 한 대까지 열심히 하고 싶어요. 나만 어른들 옆에 계시니까 돌아가시니 또 마음이 아프고 그런 게 한 분 한 분 이리 정이 들어가지고 제 힘 닿는 까지 도와주고 싶고 회장님하고 손잡아 그래 하고 싶습니다.